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돈 좀 아껴보려고 합가했다가 인생의 쓴맛을 보고 도망친 삼십 대 여성입니다. 티끌 모아 태산이 재산에만 해당되는 줄 알았더니 스트레스도 똑같더라고요. 작은 것들이 모여 모여 제 일상생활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기분이었달까요. 남편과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당시 남편은 출판사에서 근무하고 있었고 저는 출판사에서 일하며 짬짬이 프리랜서 작가로 일하고 있었는데 오지랖 넓은 지인이 자기 멋대로 자리를 만들었지요. 네 살 차이면 궁합도 안 봐도 된다고 너스레를 떠는 남편은 처음부터 저에게 적극적으로 호감을 보이며 들이댔어요. 저는 대학교 졸업 후 연애를 한 번도 하지 않아서 그런 남편의 대시가 싫지 않았고요. 그렇게 한 달 정도 알아가는 시간을 갖고 저희는 사귀게 되었습니다. 남편과 연애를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저는 스물여섯이었고 남편은 서른이었어요. 그렇다 보니 남편에 비해서 결혼에 대한 압박이나 스트레스가 없었지요. 하지만 남편은 처음부터 저를 결혼 상대로 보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사귄 지 이 년 만에 남편이 저에게 결혼 이야기를 꺼내대요. 솔직히 그것도 저는 빠르다고 생각했는데 남편은 신혼 일, 이 년 즐기고 나면 자기 나이가 삼십 대 중반이라고 그럼 언제 아들, 딸 낳고 사느냐고 저를 졸라댔어요. 시부모님이 저희 친정부모님에 비해 나이가 열 살 가까이 많으신 것도 남편이 결혼을 서둘렀던 이유 중 하나였고요. 지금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남편이 애가 타건 말건 제가 준비가 안 됐으면 결혼은 하지 말았어야 하는데 그때는 애걸복걸하는 남편이 안 돼 보이기도 했고 한편으론 나를 얼마나 사랑하면 저럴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의 끈질긴 프로포즈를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결혼 준비를 시작하고 나니까 남편이 모은 돈이 칠천 남짓이더라고요. 물론 칠천만 원이란 돈이 작은 건 절대 아니었지만 저 역시 모아둔 돈이라곤 사천만 원이 전부였으니 처음엔 빠듯하게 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도 준비를 해나갈수록 답답하더라고요. 그런 와중에 하루는 어머님 아버님이 저와 남편을 집으로 부르셨습니다. 솔직히 저희를 집으로 오라고 하셨을 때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김칫국 마신다고 하잖아요. 제가 딱 그 꼴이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이 은근히 빨리 결혼했으면 하고 남편을 통해 하신 말씀도 있었고 그러니 지금이라도 도와주시려고 하나 보다 그런 기분 좋은 상상을 하며 시댁으로 향했어요. 하지만 어머님이 꺼내신 말씀이 생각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저와 남편에게 합가를 제안하셨거든요.
사실 어머님 아버님 재산이 얼마나 되고 그런 건 지금도 전 잘 모릅니다. 궁금한 적도 없었고 관심도 두지 않았어요. 그래도 저도 보는 눈이 있고 들려오는 게 있으니 어느 정도 추측은 할 수 있었지요. 적어도 어머님 아버님 두 분이 살고 계시던 단독주택은 몇 억은 갈 법한 것이었습니다. 물론 그마저도 빚이나 대출이 있던 건 나중에서야 알게 되었네요. 아무튼 어머님께선 어차피 집이 일, 이 층으로 나뉘어져 있으니 저희더러 들어와 살라셨습니다. 한 삼 년 들어와 살면서 가족끼리 친해지고 돈도 바짝 모아서 나가라고요. 솔직히 어머님 말씀을 듣고 여러 가지 복잡한 마음이었습니다. 대출을 안 받으면 이자를 절약할 수 있는 데다가 어머님 댁에 살면 월세도 아낄 수 있었으니까요. 그러면 정말 어머님 말대로 돈 바짝 모아서 삼 년 안엔 뭐가 돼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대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친정부모님께 하니 특히나 친정어머니가 말씀하시길 합가는 쉬워도 분가는 어려운 법이라며 잘 생각하라는 겁니다. 하지만 친정어머니도 저를 강하게 말리지는 못하셨는데 그게 저희 친정이 사정이 여의치가 않거든요. 친정어머니 입장에선 당신이 달리 도와줄 방법이 없었으니 차마 끝까지 나서지 못하셨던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합가를 하게 된 게 친정어머니 탓이란 이야기는 절대로 아닙니다. 친정어머니의 말씀과는 별개로 저는 당시 빠듯한 예산 때문에 돈에 대한 욕심이 물이 올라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시댁에서 살면 어떤가, 옛말처럼 벙어리 삼 년 귀머거리 삼 년 하고 말지. 그런 아니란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회사에서도 눈치 빠르고 일 잘한다 소리를 듣고 지냈으니 시집살이도 비슷하게 잘해낼 줄 알았지요. 어머님께서는 비록 한 집에 살지만 살림은 따로 했으면 좋겠다며 저에게 혼수를 해오길 바라셨습니다. 남편과는 상의 끝에 허례허식의 상징인 예단이라던가 예물도 생략하기로 한 상황이었고 혼수도 서로 자취하면서 쓰던 거 가져다 쓰자고 얘기가 되어 있었는데 뜬금없이 어머님이 혼수를 말씀하시니 당황스럽더군요. 어머님은 식기세척기를 놔라, 스타일러도 필요하지 않냐 별의별 걸 다 들이대셨지만 저는 고민 끝에 냉장고랑 세탁기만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왜인지 꽤나 실망하신 눈치였어요. 그렇게 냉장고랑 세탁기가 들어오던 날 하마터면 어이없는 일을 겪을 뻔했습니다. 어머님께서 저는 자꾸 방에 들어가 있으라 하시면서 배달기사님들께 저희 가전을 어디다 놓을지 진두지휘를 하시려 들었거든요. 결국 어머님의 강요에 못 이겨 방에 한 이 분이나 있었을까요? 도무지 안 되겠다 싶어서 뛰어나오니 이게 웬걸 어머님이 쓰시던 냉장고가 떡하니 저희 주방에 와 있는 게 아니겠어요. 불이 나게 내려가니 세탁기도 그렇게 바꿔치기가 되는 와중이었고 제가 기사님들한테 아니라고 새거가 이 층에 와야 한다니까 어머님께서 이미 다 설치했는데 왜 사람들 힘들게 하냐입니다.
황당하고 순간 제가 어머님 속을 들여다 본 기분이 들더라니까요. 다행히 기사님들이 어머님더러 제대로 설명을 해주셔야지 왜 일을 두 번 하게 만드냐며 짜증을 내시곤 제가 산 냉장고와 세탁기를 이 층으로 올려주셨습니다. 하마터면 정말이지 눈 뜨고 코 베일 뻔했다니까요. 하지만 냉장고와 세탁기에 얽힌 사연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저희 부부는 둘 다 아침을 원래 안 먹어요. 그리고 맞벌이를 하다 보니 점심은 대부분 회사에서 해결을 하고요. 뿐만 아니라 남편은 직업 특성상 외근이 많아서 저녁도 종종 먹고 들어오지요. 그렇다 보니 저랑 남편이 같이 식사를 하는 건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였네요. 냉장고가 가득 차 있을 이유가 없었지요. 하지만 어머님 아버님은 대부분의 식사를 집에서 해결하시다 보니 그렇게 냉장고에 뭐를 많이 넣어놓고 사시더라고요. 게다가 어머님께서는 장을 볼 때 한두 개만 사는 건 너무 손부끄럽다 하시면서 무조건 열 개, 스무 개씩 사시는 분이었습니다. 문제는 아무리 두 분이서 삼시세끼를 집에서 해결하신다고 해도 같은 식자재를 그렇게 많이 사두시니 결국엔 질려서 못 드시고 있는지 몰랐어서 못 드시고 쓰레기로 낭비되는 일이 잦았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님은 그런 쇼핑 습관을 버리지 못하시고 그렇게 매번 대량으로 구매를 하셨습니다. 그러다 당신 냉장고가 가득 차니 그 식자재를 들고 저희가 지내는 이 층으로 올라오시대요. 그러면서 제가 쓰는 냉장고에 온갖 냄새나는 것들을 다 가져다 놓으셨습니다. 한 번은 드시던 청국장을 뚜껑도 덮지 않고 그냥 냉장칸 안쪽에 숨겨두신 일도 있었지요. 제가 그렇게 후각이 예민한 사람도 아닌데 그 청국장을 발견했을 땐 어찌나 괴롭고 열받던지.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냉장고 안에 여기저기 끈적하게 뭔가 눌러붙은 자국을 보게 되었는데 그땐 정말 비위도 상하고 더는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제가 어머님께 저희 냉장고에다 뭐라도 두실 거면 제발 뚜껑 잘 닫으시고 지퍼백에다 넣어달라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하신다는 말씀이 한 집 살면서 니 거 내 거가 어딨냐입니다. 그리고 저더러 왜 그렇게 까탈스럽냐고요. 사실 냉장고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한 번은 제가 이불 빨래를 하려고 세탁기를 열었는데 그 안에 낯선 운동화가 있더라고요. 다시 살펴보니 아버님이 평소에 신고 다니시는 운동화였어요. 저희 아버님 무좀도 있으신데 왜 아버님 신발이 저희 세탁기 안에 들어있는 건지 어이도 없고 솔직히 찝찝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아래층으로 내려가 어머님께 자초지종을 물으니 하시는 말씀이 어머님 세탁기로는 수건을 빠느라 저희 세탁기에 아버님 운동화를 빠셨다는 거예요. 남의 세탁기로 운동화를 빠는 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건가요? 물론 백 번 양보해서 신발이 아니라 수건이었대도 기분이 별로였을 것 같지만요.
아무튼 제가 어머님더러 운동화는 신발만 세탁해주는 곳에 갖다 주시던지 아니면 어머님 세탁기로 하시라고 저희 세탁기로 아버님 운동화 빨고 그러시는 거 싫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지난번 냉장고 때와 마찬가지로 저를 속도 좁고 예민하고 까탈스러운 사람으로 몰고 가시더군요. 시애비가 무슨 병균이라도 옮기냐면서 저더러 친정부모 신발이었어도 그러겠냐입니다. 친정부모님은 애시당초 남의 세탁기에다 당신들 운동화를 빠실 분들이 아닌데 그런 식으로 비교를 하시니 어이가 없었지요. 하지만 대화는 거기서 그치지 못했고 이번엔 아버님까지 날리셨어요. 저더러 시애비 발이라서 더럽다고 그러는 거냐고 화를 내시길래 그런 게 아니라니까 그러면 당신 맨발을 제 맨손으로 만져보래요. 거짓말인지 아닌지 한번 보자고요. 그러면서 옛날엔 며느리가 시애비 똥도 먹었답니다. 건강이 어떤지 확인하려고요. 정말이지 대화를 나눌수록 역하고 비위가 상해서 한마디도 더 섞고 싶지 않더라니까요. 하지만 그때만 해도 제가 시집온 지 얼마나 되었다고 감히 어머님 아버님하고 계속해서 언성을 높일 수가 있었겠어요. 울화가 치밀었지만 꼭 눌러 참고 제발 부탁인데 제 냉장고고 세탁기고 함부로 쓰지 마시라고 딱 잘라 말했네요. 하지만 단지 이런 일들로 제가 남편과 끝을 낸 건 아닙니다. 저를 힘들게 했던 또 다른 이유는 생활비였지요. 솔직히 저는 처음부터 돈을 모으려고 시댁과 합가를 하기로 한 거였으니 생활비를 많이 드릴 수가 없었어요. 이건 합가 전 남편하고도 이야기가 된 부분이었고 어머님 아버님도 알겠다 하셨고요. 그래도 어떻게 한 푼도 안 내고 살 수는 없었으니 어차피 다 큰 자식들이 부모 용돈도 주는데 이 정도 못 드리냐 싶어서 사십만 원씩 드렸습니다. 참고로 어머님이 저희 식사를 챙겨주신다거나 청소를 해주신다던가 그런 거 하나도 없었습니다. 일 층과 이 층은 어머님이 멋대로 올라오셔서 휘젓고 가실 때를 제외하곤 완전히 다른 두 개의 공간이었어요. 식사만 하더라도 남편이 야근하느라 늦어서 저 혼자 이 층에 있는데도 저녁 같이 먹을래? 그 말 한 번을 안 하셨으니까요. 그럼 제가 먼저 하지 그랬냐고요? 당연히 해봤지요. 어머님 식사 언제 하실 거냐고 같이 먹어도 되냐니까 남편 오길 기다렸다 먹으라며 그 수저 하나를 안 놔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웃긴 게 어머님이 어디 외출하실 때면 저더러 아버님 뭐 배달음식 좀 시켜드리라 하셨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그 음식값을 주는 일이 없으셨지요. 게다가 특히 저희 냉장고를 마음대로 쓰기 시작한 이후로는 저희가 냉장고에 넣어둔 과일도 고기도 말도 없이 가져다 드시고 하다못해 칫솔치약 같은 생필품도 멋대로 저희 걸 가져다 쓰시대요.
심지어 저희 때문에 가스비고 뭐고 두 배도 넘게 나온다며 저한테 오만 원만 주시고는 나머지는 알아서 내란 식이셨는데 어머님 아버님은 두 분 다 집에만 계시고 저희는 맞벌이를 하는데 그럴 리가 없잖아요. 이 밖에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기에 실제로 따져보면 합가한 게 저희한테 유리한 게 하나도 없었어요. 웬만한 오피스텔 월세값만큼은 나가고 있었다니까요. 하지만 결정적으로 제가 삼 년을 채우지 못하고 분가를 결심하게 된 건 어머님이 사람들 앞에서 저를 대하시는 태도 때문이었습니다. 아버님이 장남이시고 또 저희 남편이 외아들이라 그런 건지 집에 손님들이 자주 오더라고요. 그 손님들은 친척분들일 때도 있고 그리고 어머님 친구분들이나 지인분들일 때도 있었지요. 평일엔 제가 출근을 하니 그나마 나은데 문제는 주말이었습니다. 남편은 주말에도 출근을 해야 하는 일이 종종 있었는데 아무래도 영업직이다 보니 어쩔 수가 없었지요. 그런데 어, 어머님이 어떻게 귀신같이 남편이 늦거나 없는 날만 골라서 그렇게 주변 분들을 집으로 부르시대요. 그래놓고는 저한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심부름을 너무 많이 시키셨어요. 그래서 나중엔 손님 오는 날이면 일부러 귀가를 늦춰보기도 했는데 그러면 여지없이 어머님 주변 분들 입방아에 오르내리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면서 늘 하시는 말씀이 그 여자들이 나를 뭐로 보겠냐, 며느리한테 시애미 대접도 못 받고 산다고 흉볼 거 아니냐, 저를 싹싹하고 착한 며느리라고 여기저기 자랑해놨는데 자기 체면이 뭐가 되냐고 제 탓을 하시대요. 그게 어찌나 스트레스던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주말에 친구를 만나거나 친정에라도 가려고 하면 눈치를 그렇게 주시더라고요. 친정 문턱 달아 없어지겠다고 하시질 않나. 그렇게 맨날 친구들 만나면 돈은 언제 모으냐. 한 이 년 가까이 그렇게 시달리며 살다가 돌아보니 돈은 돈대로 모이지도 않고 저는 저대로 스트레스 때문에 살이 육 킬로그램도 넘게 빠졌대요. 그래서 남편한테 더는 이렇게 못 살겠다고 대출을 받더라도 아니 반지하에서 시작을 하더라도 나가자 했습니다. 당신은 집을 비우는 날이 많고 그리고 당신 부모님이라서 심각성을 모르는 것 같은데 나는 이제 어머님이 이 층에 올라오시기만 해도 심장이 쿵쾅거리고 화가 난다고. 그랬더니 남편이 고작 한다는 말이 그렇다고 이렇게 나가면 앞으로 어머님 아버님하고 불편해서 어떻게 지내냐는 겁니다. 나갈 땐 나가더라도 풀건 풀고 나가야 하지 않겠냐고 시간을 좀 가져보재요. 하루도 더는 못 견디겠으니 이런 말을 하는 거라고 내 말 못 알아듣겠냐고 제가 소리를 질렀습니다. 결국 이러다 내가 어머님한테 무슨 짓을 할지 모르겠다고 악을 쓰니 그제서야 남편도 표정이 심각해지더라니까요.
그리고는 한 일주일이나 지났나 남편이 어머님 아버님께 제가 너무 힘들어해서 분가하겠다고 말씀을 드렸나 봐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난리가 나신 거지요. 당신이 시집살이를 시키기를 했냐, 뭘 했냐, 근데 뭐가 힘들다는 거냐고. 그럴 것 같으면 저더러 혼자 나가 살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남편이 보여준 태도가 문제였어요. 며칠 전만 하더라도 제 편을 들어주던 남편이 어머님의 말에 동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봐도 어머님이 저를 힘들게 한 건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제가 그냥 시자로 시작하니까 무조건 색안경을 쓰고 보는 건 아니냐고요. 그리고 그 이유를 알게 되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어머님이 남편한테 차를 사주셨더라고요. 남편이 그렇게 사자고 졸랐는데 제가 집부터 사야 된다고 안 된다 했던 차였습니다. 어머님이 차 사주는 조건으로 저를 잘 달래라고 했대요. 제가 남편더러 어머님께 차 돌려드리라니까 저더러 진짜 왜 이렇게 꼬였냐입니다. 그러면서 절대 안 된다고 하대요. 그래서 제가 그럼 헤어지자고 했습니다. 나는 친정으로 갈 테니 그리 알라고요. 남편은 제가 허풍 떤다고 생각했던 모양이에요. 기어이 이튿날 어머님이 사주신 차를 끌고 출근을 했더라고요. 그런 남편의 뒷모습을 보고 있으니 어찌나 허탈하던지 저는 짐을 쌌고 용딸을 불러서 세탁기랑 냉장고도 실었습니다. 어머님께선 그 광경을 보시더니 저더러 끝까지 이렇게 해야겠냐고 한마디 하시대요. 뭐라고 받아쳐서 한방 먹일까 생각하다 그냥 건강히 잘 지내시라고 인사 한번 드리고 제 짐만 싹 빼서 나왔네요. 남편과는 혼인신고가 되어 있지 않았는데 별다른 이유는 없었어요. 아무래도 둘이 공동재산으로 형성한 재산이 딱히 없다 보니 오히려 돈 관리하기 헷갈릴 것도 같았고 세금에 대한 지식이 별로 없다 보니 혼인신고를 하면 괜히 폭탄 맞는 거 아닌가 하는 무식한 두려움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참 다행이다 싶더라고요. 그렇게 남편과 갈라서게 된 지 벌써 삼 개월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우연히 저희 소개팅을 주선했던 주선자를 마주하게 되었지요. 주선자는 저를 위로한답시고 제 손을 양손으로 꼭 잡더니 그래도 어른들하고 살면서 가풍도 익히고 좋은 경험이 되지 않았냐면서 자기가 개인적으로 저희 남편을 알아서 하는 말인데 그렇게 괜찮은 남자가 없다면서 어머님 아버님 돌아가시면 어차피 그 재산 다 저랑 남편한테 돌아오지 않냐고 혀를 차면서 저더러 성질 좀 죽이지 그랬냐고요. 그런 소리를 듣고 있으니 지인 입을 확 고매버릴까 싶더라니까요. 지인더러 나중에 꼭 시어머니랑 합가해서 오손도손 살아보라 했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나한테 사과하고 싶은 순간이 올 거라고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